제1장 격국용신 입문. 자, 신강이 되기 위한 조건 첫째, 월지가 일간과 같은 세력이 된다. 월지가 일간과 같은 세력이 되면서 소위 말하는 비겁이 된다거나 뭐 인성이 된다거나 이렇게 됐을 때 첫째 신강의 조건이 되겠죠. 요거를 뭐라고 하냐면 요거를 덕령이라, 덕령. 덕령이다. 두 번째, 일지에 비견이나 인성이 있을 때 요거를 덕지라고 이야기합니다. 덕지. 그 다음 세 번째, 주변에 있는 주변 세력, 월지와 일지를 제외한 월지와 일지 이외에 다른 글자 속에서 주중에서 비견과 인성이 한 3개 정도 있는 경우 요거를 덕세라고 얘기합니다. 덕세. 그래서 덕령과 덕지와 덕세가 있을 때 요것을 신강의 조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신약의 조건은 뭐냐? 신약의 조건은 요런 거는 반대가 되겠죠. 첫째, 월지에서 비견도 아니고 인성도 아닌 경우를 말합니다. 요거를 우리가 덕령이 아니고 실령이라, 실령. 두 번째, 일지에 비견도 없고 인성도 없는 경우, 요거를 우리가 실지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다른 글자에서 비견도 없고 인성도 없이 있다 하더라도 3개 미만일 때, 비견이나 인성이 없거나 있다 하더라도 3개 미만인 경우, 이 책에는 3자 이하라 그랬는데 3자 이하가 아니고 3개 미만, 즉 다시 말하면 2개까지만, 한두 개만 있는 경우, 요거를 우리가 실세라고 해요. 이걸 실세라고 해요. 실세. 그래서 실령, 실지, 실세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신강이냐 신약을 이렇게 구분하면 된다 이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진여명리강론 34쪽 맨 하단에 보면 실세, 주중에 경급과 인수가 3자 이하인 경우다라고 그랬거든요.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 보시면 35쪽 보시면 최강사주가 있고 중강사주가 있고 소강사주가 있습니다. 최강사주가 되려면 강이 지금 신강이 되려면 덕령, 덕지, 덕세 되고, 그죠? 덕령, 덕지, 덕세 되는데 최강사주는 자 보시면 덕령, 덕지, 덕세라고 세 개 다 이 세 가지 조건 중에 세 개 다 만족했어요. 덕령, 덕지, 덕세 세 개 다 만족했죠. 그래서 최강사주가 되는 것이고, 중강사주 같은 경우는 덕령, 덕세, 자 실지가 아니고 덕령한테 두 개가 돼버렸어요. 그 다음에 그 밑에도 보시면 덕령, 덕지 했고 실세 했잖아요. 그래서 덕령, 덕지, 덕세 중에서 두 개 정도만 만족되어 버리면 중강이 되어버립니다. 중강. 자, 이렇게. 그 다음에 36쪽 보시면 덕령은 됐는데 실지 실세했다. 덕령을 최우선시 하거든요. 요거 소강사주라 그럽니다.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36쪽 밑에 신약사주 구분되어 있는데 그 최강사주가 아니고 최약사주입니다. 최약사주. 한자는 약이 되어 있는데 한글이 좀 잘못되어 있습니다. 이거 죄송합니다. 최약사주인데 실령, 실지, 실세 되어 있잖아요. 실령, 실지, 실세 하나도 세 개 다 하나도 덕령 덕자가 없어요. 실령, 실지, 실세 돼 있죠. 그죠? 요래 돼 버리면 신약이 된다. 아주 최약사주가 된다. 그 다음에 중약사주를 보시면 자, 덕령만 돼버리면 무조건 이걸 신강을 소강이라 하거든요. 그런데 덕령은 되면 안 됩니다. 이게 신약사주에서는. 그러니까 중약사주를 보니까 덕령이 없어요. 덕령이 없는 가운데에 덕지 하나가 있고 덕세가 하나 있어요. 덕지나 실세가 하나만 있으면 요거는 그냥 중약입니다. 중약. 근데 소약사주는 실령, 덕지, 덕세에서 덕지가 하나 있어요. 이렇게 돼버리면 역시 소약사주입니다. 이걸 공식화로 하시는 것이 여러분들이 신강신약을 구분하는 아주 좋은 방식입니다. 실수하지 않는 방식. 그죠? 자, 이게 신강신약을 판단하는 방식 중에서 약신기에 가면 또 다른 방식이 있어요. 약신기를 숫자로 계산해가지고 하는 방식이 있는 보셨죠? 그죠? 그거 굉장히 잘 맞습니다. 그 방식을 따르시거나 이 방식을 따르시거나 따르십시오. 여러분 실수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실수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야지. 이거는 신 선생님께서 수십 년 동안 하시면서 얻어낸 선생님 자신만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여명리 강론 가지고 공부하시면서 아마 여러분들 대부분 있잖아요. 34쪽, 35쪽, 36쪽, 요 34, 35, 36, 37, 요 네 쪽을 아마 전부 다 스킵했을 거예요. 아마 껑충 뛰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여러분들이 34, 35, 36, 37을 잘 보시면 신강신약은 절대 실수하지 않는 비결이 여기 숨어 있었어요. 됐습니까? 실수하지 마십시오. 내가 분명히 여러분께 힌트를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강신약을 알고 나면 38쪽 보시면 소강사주는 어떻고 소약사주는 어떻고 나오죠. 뭐 중강이다, 뭐 최강이다, 중약이다, 뭐 최약이다는 뭐 의미니 눈이 차이가 나는데, 소강사주고 소약사주가 좀 약간 좀 뭡니까? 지금 조금 알쏭달쏭하단 말이죠. 이것이 소강이냐 소약이냐의 가장 큰 두드러진 특장점은 뭐냐? 특징점은 뭐냐면 월지를 얻었다 그러면 소강이 되고요. 월지를 얻지 못했다 그러면 무조건 약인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강이 됐을 때, 강이 됐을 적에는 설기를 시켜주거나 설상시켜주는 것이 용신이 가장 아름다운 방식이고, 그 다음에 약한 경우에는 신약사주기 때문에 방조시켜주는 것이 가장 좋은 방식이 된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39쪽에 보시면 격국의 중요성이라 나오거든요. 이 격국이 왜 중요하냐 설명드릴게요. 격을 왜 잡아야 되나? 격이 왜 중요하냐? 격을 잡는다는 것은 이 사람이 어느 당시 일주가 태어난 사회적 환경과 배경을 알고자 하는 겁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맹모삼천지교라고 들어보셨죠, 그죠? 맹자가 태어났을 때, 시장가에 태어나니까, 시장에 살고 사니까 그 맹자가 성장하면서 장사하는 것만 자꾸 배운다 이거죠. 화장터 근처에 사니까 그래서 화장하는 거, 장례 지내는 거, 그것만 자꾸 배우더라 이거죠. 그래서 서당 근처를 갔더니 맹자가 공부하는 걸 배우더라 이거죠. 그래서 맹자 어머니가 이사를 3번 하면서 그 배경이라든지 환경의 어떤 중요성을 이렇게 알고 맹자의 장래를 이렇게 걱정을 했다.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그래서 그래서 격을 잡는다는 것은 이 사주가 태어난 사회적 환경, 사회적 배경을 알고자 하는 겁니다. 사회적 환경과 사회적 배경을 근거해서 그 일주가 처해진 상황을 바탕으로 해서 사주의 어떤 상황과 판세를 판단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격을 잡는다는 것이지, 생뚱맞게 격을 잡는다? 아닙니다. 옛날 어른들이 머리에 총 맞았습니까? 쓸데없이 격 잡고 간다. 이유가 있는 거죠. 격을 왜 잡는 건지. 그래서 이 사람이 일주가 처해지는 사회적 환경이 가장 많이 반영된 것이 년이겠습니까? 월이겠습니까? 일지겠습니까? 시겠습니까? 사회적 환경이 가장 잘 반영된 것은 당연시상 월주가 되겠죠. 그래서 월주를 중심으로 해서 격을 잡는 게 됩니다.
자, 이 진여명리 강론이 좌측에서부터 년, 월, 일, 시로 나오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진여명리 강론의 형식으로 설명을 드리면 1이 있으면 월을 중심으로 한 월이, 년, 월이 사회적 환경이거든요. 사회적 환경이고 일시가 개인적 조건입니다. 년월이 사회적 환경이고 일시가 개인적 조건에 해당되기 때문에 일주에서 처해져 있는 월을 중심으로 한 사회적 환경을 보겠다는 거죠. 그래서 월에 나와 있는 것이 정관이냐, 칠살이냐, 정재냐, 편재냐, 식신이냐, 상관이냐에 따라서 일주가 처해져 있는 사회적 환경이나 여건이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격을 잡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세상에 태어날 때 아름다운 대한민국에 태어났기 때문에 여러분들 행복하신 겁니다. 여러분들이 태어난 곳이 아주 뜨거운 아프리카에 태어났다. 더워 더워 태어날 때부터 응애 응애 하는데 더워서 그냥 응애 응애 하는 거야. 밥이고 젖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 아우 더워 더워 에어컨 안 틀어주나. 아우 더워 더워. 그런 환경에서 그 아이가 할 수 있는 게 뭔지 당장 얼음이 필요하겠죠. 여러분들은 아름다운 나라 대한민국에 태어났기 때문에 사시사철을 다 느낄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자연적 환경에 대한 불만은 없을 거란 말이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에스키모인들 속에서 태어났다 했을 경우에는 태어나자마자 아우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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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추워 추워 히터 틀어달라 그럴 거 아니에요. 생존을 위해서 제일 먼저 필요한 것을 끌어당기게 되겠죠. 여러분들 아름다운 대한민국에 태어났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조후와 관련된 기온과 관련된 것보다도 여러분들이 갖고 싶어하는 것을 먼저 가지려고 한다. 그래서 북쪽에 태어났냐 아프리카에 태어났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갖고 싶어하는 것보다도 얼음을 필요할 것이냐 히터를 필요할 것이냐 그런 것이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기본적으로 정해지잖아요. 이런 것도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회에 봉사를 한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내 배가 따뜻해야 돼. 내 배가 따뜻하고 내 배가 불러야 돼. 내 배가 따뜻하고 배가 불러야 복지가 나오지. 내 배가, 내 등이 춥고 차갑고 내 배고픈데 복지가 나오겠습니까? 안 나온다 이거죠. 그렇죠? 그래서 조후를 쓸 때와 여러분들이 목표 지향적 삶을 살 것이냐는 그 환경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이다. 그래서 격은 중요한 것이다. 그 다음에 용신의 중요성은 뭐냐면 어떤 생명체가 살아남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뭐가 가장 필요할까? 일주가 신약이냐 신강에 따라서 내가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필요한 그 요소를 끄집어내겠다는 거죠. 이 사주가 살아남기 위해서 뭐가 있어야 되느냐? 이 사주가 살아남기 위해서 필요한 요소가 뭐냐? 가장 기본적인 오행적 요소가 무엇이냐? 그것을 가려내기 위해서 선별하는 것이 그것이 용기신이 된다. 용신이라 하기도 하고 희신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렇게만 얘기하면 끝입니다. 그 다음에 용신과 관련된 용어가 역학 공부를 하시다 보면 41쪽 보시면 기신, 희신, 구신, 병신, 약신, 한신이라고 해서 설명이 이제 되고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이 나와 있기 때문에 조금 건드려 드리겠습니다. 기신이라는 것은 용신이 정해졌을 때 용신을 건드리는 것, 용신을 해롭게 작용하는 것을 기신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용희신이라고 하는데 용신이라 하기도 하고 희신이라 하는 것은 이 소위 말하는 길작용하는 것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기신이라는 것은 이 길작용하는 것을 이렇게 딱 제어하는 기능이 있어요. 극한다거나 제어하는 기능이 있어요. 요놈을 우리가 기신이라고 해요. 기신. 그리고 희신이라는 것은 용희신을 도와주는 기능, 도와주는 거. 보통 생을 한다거나 이렇게 도와주는 것을 우리가 희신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용희신이 같이 취급하기도 합니다. 같이 취급하기도 하거든요. 자, 그 다음 구신이라는 것은 용신의 희신을 극하는 거 있잖아요. 제어하는 기신을 생조해 주는 거. 이놈을 구신이랍니다. 응? 자, 병신이라는 것은 사주에 조금 안타까운, 조금 거추장스러운 게 있었어요. 사주에서 거추장스러운 거. 사주가 깔끔하지 못하고 거추장스러운 것이 있는데 요걸 병이라 그러거든요. 요걸 이제 병신. 요 병신을 제거해 주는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요것을 우리가 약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설명 다 했죠, 그죠? 근데 한신이라는 게 있는데 한신은 뭐냐면 용희신과 관련돼 가지고 별다른 역할이 없는 거, 별다른 역할을 하지 못하는 거, 하지 않는 거, 요놈을 한신이다. 한가에 있다, 한가에 있다. 한신이라는. 이 한자가 보면 대문 있잖아요. 대문 안에 나무가 한 그루 서 있는 거, 나무가 한 가지 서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한신이다라고 합니다. 방관자다, 방관자. 그러면 기신, 희신, 구신, 병신, 약신, 한신에 대한 개념은 여러분 설명 다 드렸습니다. 끝났죠? 쉽게 하시면 됩니다. 자, 43쪽을 보시면 격을 잡는 방식.
격은 어떻게 잡느냐? 정격은 오행 원리에 따라 육신의 이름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격이라고 하는 것은 일간과 사회적 관계에서 표출되는 해당 육신과의 관계를 설명하는 것인데, 격이라고 하는 육신을 통해서 일간의 사회적 관계를 규명하고 사회적 관계를 설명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러면 그 사회적 관계를 무엇으로 표현할 것인가? 그래서 이거 바라보는 시각에 따라서 이렇게도 보여줄 수 있고 저렇게도 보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격을 정하는 방식이 딱 맞아 떨어진 게 퍼펙트한 답은 없다는 거죠. 퍼펙트한 답은 없습니다. 아가애가 하나 크고 있으면 있잖아요. 아가애가 있으면 이 아가애가 돌이다 그러면 돌잡이를 하겠죠. 돌잡이. 돌잡이를 하는데 이 아가애가 판사봉을 딱 잡으면, 아, 얘가 판사가 되겠다. 그 다음에 청정기를 딱 이렇게 잡으면 뭐라 그럴까? 얘가 의사가 되겠구나. 마우스를 딱 잡으면 얘가 컴퓨터 프로그래머가 되겠구나. 연필을 잡으면 아, 이 아이가 나중에 학자가 되겠구나. 뭐 이렇게 우리가 추측을 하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 아이가 판사봉을 들었다고 해서 이 아이가 판사가 되면 좋겠지만 판사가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연필을 잡았다 해서 학자가 되면 좋겠지만 학자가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다만 추측을 하는 겁니다. 이 추측하는 요소가 뭐냐면 그것이 격이니까 이게 꼭 퍼펙트한 것은 아니다 이거죠. 그렇지만 이 돌잡이를 하듯이 격을 잡는 방법이 어렴풋이라도 우리가 알아볼 필요는 있다. 해서 격을 잡는 겁니다. 격을 잡지 않고 통변이 가능하면 되는데 이 격을 잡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다 이거죠. 어떤 명식이 있으면 명식에 대한 풀이를 해야 돼요. 풀이. 이 풀이를 우리가 통변이라고 하는데 통변이 잘 안 되니까 통변을 하기 위한 목적으로서 이 수단에 격을 집어넣는 거죠. 격이 없이 통변을 할 수 있으면 격은 굳이 잡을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것이 안 되기 때문에 격을 잡는 거예요. 그럼 우리 명식을 통한 우리는 이 통변풀이 하는 거 연음의 목적이다. 연음의 목적인 것이고 격은 수단인 거 방법이다. 그래서 여러분께 말씀드렸다시피 격에 대해서 목숨을 걸지 마시라. 우리는 통변의 목적인 것이다.
역학 공부하신 분들, 많은 분들이 보면 이 격을 잡고 해설하는 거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한평생을 갖다 바치고 있어요. 그래서 통변을 해봐라 그러면 이 통변이 안 돼요. 소위 말하는 파라다이스 못 가보고 배 타고 태평양만 돌아다니다가 파라다이스 구경도만 못 가고 명리학 공부를 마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격에 너무 매지 마시라. 격에 대해서는 많은 이야기들이 있지만 여기 나와 있는 격만 가지고도 충분하다. 우리는 통변을 하는 것이 목적이다. 그래서 사람들이 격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나는 격만 공부했다. 그래서 나는 학자다. 통변을 잘하는 사람은 뭐냐면 통변은 술사다 그러잖아요. 이런 바보 같은 소리가 어디 있습니까? 이런 바보 같은 소리가 어디 있어요? 술사들이 통변을 잘하고 이걸 다시 학문으로 정리하고 학문을 다시 현장에 적용하고 이것이 바로 진정한 학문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격만 잡을 줄 알고 통변을 하지 못한다는 것은 그는 쓰레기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제가 자꾸 격에 대해서 이렇게 강조하는 것은 여러분들 격에 대한 격을 공부하는 취지가 뭔지, 왜 하는지, 격의 어떤 어디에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둘 것인지를 잘 가려서 하시라고 여러분께 자꾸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